자, 이제 처리하러 갈게요. 처리는 이미지 컨트롤러입니다. 이미지 컨트롤러. 그 write form입니다. Write, 아, write입니다. Write. Form에서부터 write로 넘어왔다. 처리입니다. 여기야. 여기 처리. 해당되는 것을 사용하게 되고요. 복사 붙여넣기 했더니 막 됐죠? 형태는 똑같아요. 똑같고 일반 데이터는 VO로 받아요. VO로 받으니까 얘가 이미지 VO입니다. 이미지 VO, 이미지 VO 이렇게 받습니다. 되시겠죠? 예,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이미지 VO import 해주시고요. 그러면 밑에 있는 게 싹 다 오류가 나요. 왜냐하면 서비스가 board VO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아시겠죠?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오류가 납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중에 한 개를 하셔야 돼요. 1번 주석 처리한다. 주석 처리. 아시겠죠? 주석 처리한다. 되셨나요? 예, 하시고 이제 데이터가 제대로 들어온지부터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DB 처리하게 갈게요. 아시겠죠? DB 처리하는 거는 이미 전부 다 배우셨어요. 배우셔서 사용했고 컨트롤러 부분은 어디서 갔냐? 여기 이미지 컨트롤러에서 DB 처리하기 위해서 이미지 컨트롤러에서 그 다음에 이미지 서비스로 가야 되고 지금 board <clears throat> 서비스로 해놨다가 지금 바꿔가지고요. 그래서 이미지 서비스로 가야 되고 이미지 mapper 쪽에 보셔야죠. 이미지 mapper를 통해서 등록하게 만든다. 이미지 mapper 쪽에 가서 등록하게 만든다. 자, 받을 때 여기 이미지 VO를 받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파일 데이터 빼고 나머지, 그러니까 타이틀, 그 다음에 content, 아시겠죠? 요 두 가지를 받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타이틀하고 타이틀, 그 다음에 content. Content는 자동으로 받습니다. VO로 자동으로 받는다. 받는다. 아시겠죠? 그 파일은 바이트 단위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string으로, 물론 VO 객체 안에 그 바이트 단위의 데이터를 선언해 놓으면 걔를 받습니다. 이름을 똑같이 맞춰서. 근데 저희가 이제 어차피 file name은 필요하니까 file name은 따로 꺼내가지고 사용을 하자. 예전에는 VO 객체 안에다가 전부 다 집어넣어서 한꺼번에 받는 걸로 이렇게 짜기도 했어요. 이해되시죠? 했고 지금 파일로 받으면 뭐라고 쓰셔야 되냐 이런 얘기인데 <clears throat> 일단 콤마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multipart, multi 쓰세요. Multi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거기 보시면 multipart P, 아, P자라서 multipart file 맨 끝에 있네요. 인터페이스입니다. 인터페이스 되셨나요? 되시겠죠? 얘 이름하고 name이랑 그 input 태그의 name, 얘 바이트 단위로 파일을 받을 거거든요. 바이트 단위의 파일을 받는 객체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받아가지고 처리할 때 이름을 맞춰줘야 한다. 그래 자동으로 넘어온다. 아시겠죠? 그 변수 이름을 뭐라고 썼냐? 저희가 이미지 파일이라고 썼습니다. 이미지 파일. 이렇게 맞춰준다. 요 이름과 지금 JSP 폼, write form.jsp의 파일에 썼던 내용, 예, 파일로 되어 있는 내용의 이미지 파일, 얘하고 맞춰준다. 얘 바이트 단위의 파일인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타입이 multipart file입니다. 얘는 string 아니에요.
되시겠죠? 그럼 multipart 파일을 1번 따로 받는다. 따로 받아 쓴다. 아니, 난 따로 받기 귀찮고 VO 객체 안에다 집어넣어서 쓸 거야. 그럼 VO 객체 안에 multipart 파일도 따로 만들어줘야 되고 그 file name도 따로 만들어줘야 되고 이걸 더 추가하셔야 돼요. 추가해서 쓰시면 가능하세요. 이해되시죠? 추가해서 사용하셔서 쓰실 수 있으시다. 자, 이렇게 쓰시는데 저희가 이제 필요한 데이터는 다 받으라고 시켰습니다. VO 객체에 있는 텍스트 데이터와 이거는 이제 그 content는 VO 객체로 자동으로 받는다. 이거는 이제 텍스트 데이터를, 예, 텍스트 데이터를 자동으로 받는다. 이렇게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파일로 되어 있는 파일, 그 파일 객체, 파일 데이터, 바이트 단위의 데이터는 이미지 파일로, 이미지 file name으로, 예, name으로 따로 받는다. 따로 받는다. 되시겠죠? 퍼페 이놈도 받으셔야 돼요. 뒤에다가 처리가 끝나면 연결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되셨나요? 그럼 밑에 있는 거 다 똑같아요. 밑에 있는 거 다 똑같은데 뭘 추가해야 된다? 파일 처리하는 걸 추가하셔야 된다. 여기다가 파일 처리하기, 파일 업로드 처리하는 거죠. 업로드 처리하기를 추가하셔야 됩니다. 추가한다. 원래 있는 거에서 파일 업로드 하는 거를 추가해 주시면 된다. 파일 처리만. 되셨나요? 예, 처리하면 된다. 그러면 이제 VO 객체에다가 VO 객체 쓰겠습니다. VO 객체에다가 점 쓰세요. 점 set file name을 세팅하는데, file name 세팅하는데 저희가 뭘 쓰냐면 file util, file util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그럼 file util입니다. File util com의 웹장의 util의 파일입니다. 점 쓰시면 업로드 method가 나와요. 업로드 method 나오시고요. Path는 path 그냥 집어넣으면 되고요. Multipart 파일이 이미지 파일이죠. Multipart 파일. 여기 multipart 파일로 되어 있는 겁니다. 되시겠죠? 이미지 파일입니다. 여기 이미지 파일을 여기다 집어넣어요. 집어넣어 주시고요. Request가 필요하네. 달라고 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Request 맨 뒤에다 달라고 할게요. 콤마 치시고 request가 필요해요. 그래서 HTTP servlet request, servlet request, 그 다음에 request라고 쓴다. 달라고 하면 얘가 준다. 되시겠죠? 되셨나요? 얘가 request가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달라고 그 dispatch servlet한테 달라고 시키셔야 돼요. 달라고 해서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된다. 되셨나요? 그 업로드하고 올라간 파일명을 넘겨준다. 마우스 갖다 대세요. 얘 파일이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Throw 시켜라. Throw. Add throw. 내가 책임 안 져. 그 예외 처리가 알아서 할 거야. Throw 시켜라.
네, 이렇게 하시고요. 얘가 실제적으로 업로드를 시켜요. 업로드를 시키고 요 위치에다가, 그럼 요 위치에 폴더를 만들어야 돼요. 폴더. 그럼 만약에 요거 폴더를 안 만들려고 한다면 여기 폴더가 없는 경우, 이제 저희가 폴더가 없는 경우 처리 방법. 그러면 이제 if 문제를 만들어서요. 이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 프로그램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 1번 프로그램으로 처리해서 1번 프로그램 작성을 해서 이제 폴더 만들기를 할 수 있다. 2번 두 번째는 수동으로 만드는 거죠. 수동으로, 저희가 수동으로 만들어 놓으면 된다. 만들어 놓으면 된다. 되시겠죠? 저희는 이제 수동으로 일단 만드는 걸로 처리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어디다 만들어요? 그 src 밑에. src 맨 밑에 src 밑에 본인 거에다 만드셔야 됩니다. src 밑에 그 메인 밑에 web app 밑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세요. new 하시고 폴더를 뭘로 만들어요? 폴더. 폴더를 맨 처음에 업로드로 만들어 주세요. 업로드 이렇게 만들어 주시라. 업로드라고 만들어 준다. 엔터. 지금 뭘 보냐면 컨트롤러의 맨 위에 이제 path 보시는 거죠. path 보시면 여기 업로드 밑에 이미지 써 있죠? 그러니까 요게 맞춰서 만드시는 거예요. web-rf 밑에 업로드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new 하세요. 네, 이미지 폴더도 만든다. 폴더 new 하시고 폴더 만든다. 무슨 폴더? 이미지, 이미지 폴더 엔터 치세요. 그러면 여기 만들어진 게 여기 있는 path랑 똑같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에 만들어진 폴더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폴더와 동일하게 상대적인 위치 동일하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네. 위치 지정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없으면 만드세요. 없으면 web app 밑에 저희가 web app 폴더 밑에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만듭니다. 아니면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만들게 하면 되는 거죠. 되시겠죠? 그래서 존재하지 않으면 만들어라. 이렇게 if 문장 붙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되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여기 접근할 수 있어야 돼요. 접근할 수 있어야 되니까 여기에 접근하려면 접근 권한을 주셔야 됩니다. 접근 권한이 있어야 한다. 어디다 설정하냐면 servlet 다시 context, servlet 다시 context .xml에다가 XML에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설정 resources 태그입니다. resource 태그.
이해되시겠죠? 네, 공짜는 없어요. 항상 공짜가 없습니다. 뭔가 만들어 놓으면 이런 설정 부분 보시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디 있냐면 여기 app servlet 밑에 스프링 밑에 app servlet web-inf 밑에 스프링 밑에 app servlet 밑에 servlet 다시 content XML입니다. 이거 여시고요. Resources를 복사 붙여넣기 한다. 여기 복사 붙여넣기 하세요. 그리고 제가 업로드라고 뭐 해놨잖아요. 그 업로드 밑에 있는 거 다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resource 말고요. 업로드 이렇게 쓰고 밑에다가 뭐라고 쓰든지 간에 위치랑 매칭시킨 거는 업로드 로드랑 매칭시켜서 찾아갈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 이해되시겠죠? 이거 안 해놓으면 접근 불가다, 접근 불가. 아시겠죠? 스프링에서 접근 불가라고 되어져 있다. 모든 URL을 Spring Dispatcher가 다 가져가기 때문에 이 설정이 안 해놓으면 그 모든 권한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찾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써가지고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집니다. 되시겠죠? 요거는 이제 URL로 지금 영어로 막 써져 있는데 이렇게 디렉토리 뭐 resources 디렉토리에서 찾아가자 이런 얘기고요. 여기 지금 한국말로 쓰시면 URI로 접근할 수 있는 이제 있는 위치 지정을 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듭니다. 주로 이제 CSS, JavaScript 업로드 이런 걸 쓰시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제가 업로드 부분을 만약에 설정할 수 있는 권한이 나한테 없어요. 없으면 기본적으로 resources가 있겠죠. 그러니까 resources 밑으로 그 resources 밑에 업로드 밑에 이미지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JSP에 보면 그 슬래시 resources가 많이 붙어 있어요. 스프링 개발하다 보면. 이해되시겠죠? 네. 그쪽에다가 올려서 처리하는 걸로 이렇게 보통 많이들 사용합니다. 자, 이게 설정 부분을 내가 못 건드리면 거기다 쓰셔야 되고요. 건드릴 수 있으면 이렇게 그냥 써놓으면 되는 거죠. 써놓고 프로그램 코드는 고치지 않습니다. 고치지 않고 그냥 이제 path를 이렇게 업로드 밑에 이미지로 이제 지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되시겠죠? 네, 이제 업로드가 되는지 보시는 거죠. 실제로 파일이 올라갔나? 아직 DB 처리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파일을 등록을 해도 그 리스트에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리스트에 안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나오면 이상한 거예요. 아시겠죠? 예, 나온다 그러는데 그러신 분들은 해킹이거나 바이러스입니다. <laughs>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되시겠죠? 그래서 파일이 올라갔다 이것만 보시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서버는 돌았고요. 이미지에다가 여기다가 이미지 테스트 할 거다. 테스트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그다음 내용은 뭐 똑같이 이미지 테스트라고 써주세요. 테스트 써주시고 파일을 선택하세요.
파일을 선택하셔가지고 이미지 파일만 가능합니다. 이미지 파일 아무거나 선택해 주시고 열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미지 전 PNG 파일이네요. 하고 등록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리스트로 가는데 등록이 처리가 안 됐어요. 근데 여기 오른쪽에 보면 제가 이제 이 등록했을 때 page mapping, 여기 page object가 있고 제가 로그를 찍으라는 게 리스트 앞에 카운트 요 앞에 있네요. 요거 page name 페이지고 per page name이고 그 page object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뭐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요. 그 전에 일반 게시판 컨트롤러, 일반 게시판 컨트롤러요. 그 org 제락의 컨트롤러의 이미지 컨트롤러인데 지금 일반 게시판 컨트롤러 써놨어요. 이미지 VO 찍었죠? 찍으셨죠? 메뉴에 찍었고요. 이미지 테스트라고 찍혔어요. 데이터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 테스트 이것도 그 content 잘 나왔고요. File name 잘 나왔어요. File name URL로 해서 업로드 밑에 이미지 밑에 01.j 개발 환경.png 제가 올린 거 잘 올라갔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예. 잘 올라와서 봤다. 그럼 이미지는 실제적으로 이미지가 올라가야 연결이 되지. 이미지가 올라가야. 되시겠죠? 이미지는 어디? 그 서버가 동작되는데 테스트 서버입니다. 테스트 서버가 동작되는 곳에 가셔야 되는데 어디냐면 이거 아니고 어딘지 찾아가 보셔야 돼요. 어디냐면 예, 제가 여기 있네요. 예. 지금 그 이쪽에 업로드 폴더 resource 밑에 업로드 폴더가 생겼고요. 업로드 폴더 밑에 이미지가 있고 이미지 폴더 밑에 여기 이미지가 올라간 걸 볼 수 있어요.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위치입니다. 그 real path를 찍어라 하면 real path를 찍어서 보여주는데 지금 이 real path를 찍어라라고 제가 안 했기 때문에 그 real path를 안 찍고 있는데요. 위치가 이렇게 됩니다. 이 위치. 그 여러분들은 이니셜이 다르죠. 이니셜 다르니까 여기 workspace 밑에 스프링 밑에 점 메타데이터 밑에 점 plugins 밑에 org eclipse wst server.core 밑에 그 현재 서버가 한 개면 temp 0, 서버가 두 개면 temp 1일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WTP web apps 밑에 ex0 프로젝트 밑에 업로드 폴더 생겼고 이미지 폴더 생겼습니다. 이쪽에 가보시면 이렇게 올라간 페이지가 이렇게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DB에는 저장이 안 됐어요. 이 파일만 올라갔어요. 파일만. 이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잘 올라가는지. 자, 파일 업로드 끝났고요. 이제 그러면은 VO를 이제 써가지고 실제적으로 동작을 시켜야 되죠. 얘는 로그를 한번 찍어본 거예요. 잘 넘어왔는지 안 넘어왔는지. 그러면은 이미지에 이제 요거를 주석을 풉니다. 이게 서비스에 write 하러 간다. 되셨죠? 하러 갑니다. 되시겠죠? Write method 컨트롤 키 꽉 누르세요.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board VO를 받고 있네요. 이미지 VO로 좀 바꿔주세요. 이미지 VO라고 바꿔주세요. 이미지 VO.
됐죠? 바꿔주시고 저장하세요. Mapper도 board VO니까 mapper 점 write method를 꽉 컨트롤 키 꽉 누르고 이빨 꽉 깨물고 클릭하세요. 꼭 이빨 꽉 깨물으셔야 돼요. 거기 보시면 얘도 board VO죠? 그러니까 뭘로 바꿔라? 얘도 image VO로 바꿔라. Image VO 바꿔주세요. 되셨나요? 네, mapper까지 전부 다 잘 해결했고요. XML 봅니다. 이제 XML이 board VO에 해당되는 걸로 보드에다 집어넣자라고 돼 있겠죠? 그러니까 resources, 예, resource 밑에 그 다음에 board mapper 아니고 이미지 밑에 mapper 밑에 image mapper 더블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아이디가 뭐인 거 찾아야 돼요? Write인 거 찾아야 돼요. Write method 동일한 거 write method write 찾았습니다. 여기 write입니다. 찾았죠? 네, insert into board 아니고 이미지, 이미지입니다. 이미지에 집어넣자. Number, title, content, 그 다음에 ID죠, ID. ID 세팅해야 되는데 ID 세팅 안 했네요. 그 다음에 file name입니다. File name, file name, file name. 됐죠? File name입니다. 아, ID 필요한데 ID를 안 했어요. 어디서 세팅해줘야 돼요? 컨트롤러에서. 아시겠죠? 컨트롤러에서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 이미지 컨트롤러로 다시 가는 거죠. 자, 이때 아이디가 필요한데 아이디에 해당되는 것을 잘 쓰셔야 돼요. 그 컨트롤러에서 수집을 해야 됩니다. 그 이미지 컨트롤러 오세요. 오시고 저희가 이제 request를 받았기 때문에 request에서 세션을 꺼낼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 아이디에 해당되는 거 세팅할 때 여기 set 해가지고 파일 업로드 추가했고요. 그 아이디 세팅하겠습니다. 아이디 세팅. 세팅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아이디는 어디 있냐면 세션에 있습니다. 세션. 그 저희가 세션으로 로그인 처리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처리를 할 건데 세션에 존재합니다. 세션. 됐죠? 이 세션은 어디에 포함되어 있냐면 어디서 가져오냐면 request에서 가져오세요. Request. Request.get session 하면 세션이 나와요. 됐죠? 그 page object page context 안에 request가 담겨져 있고 request 안에 세션이 담겨져 있어요. Request만 있으면 get session에서 받아낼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이해되시나요? 그 어플리케이션이 그 request 안에 request 아 세션 안에다 담긴 거죠. 맨 처음에 생긴 게 어플리케이션인데 그 어플리케이션을 세션에 담고 세션에 있는 걸 request 담고 request에 있는 걸 page context에 담는 거예요. 그래서 그 page context만 있으면 다 꺼낼 수 있다. 지금 request에서 뭘 꺼낼 수 있어요? 세션을 꺼낼 수 있어요. 그래서 처리하는데 지금 현재는 저희는 이제 그 대신에 hard coding 할 거다. Hard coding. 코딩 해놓을 거고 아시겠죠? 테스트. 저희 뭐 아이디는 테스트로 쓸 겁니다. 그럼 vo.set id 이렇게 해서 id 세팅하고요. 쌍따옴표 찍고요. 테스트 이렇게 쓰는 게 hard coding이에요. 그냥 강제로 입력한다. 강제로 난 테스트다 이렇게 입력한다. 지금 쓸 수 있는 건 두 개밖에 못 씁니다. 아이디는. 그래서 아이디는 테스트하고 admin밖에 없어요. 샘플 데이터를 집어넣는데 제가 이제 ID 부분에 해당되는 것은 테스트하고 admin만 사용 가능. 사용 가능합니다. Hard coding 할 때 요거를 지키셔야 돼요.
아시겠죠? 테스트냐 아니면 admin이냐 아니면 다른 걸 쓰려면 이제 DB에 있어야 됩니다. 데이터가 있어야 다른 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DB에 있는 거는 테스트하고 admin밖에 없어요, 현재. 자, 세팅했습니다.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VO 객체에 출력하면 얘가 나올 거고요. 이제 write 처리하려고 할 때 mapper로 다시 돌아오세요. Mapper. 그래서 여기 아이디 hard coding 했습니다. 이게 없으면 이제 그 얘가 1111 하면서 얘가 이제 그 데이터가 매핑 타입이 안 맞는다 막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null인 경우에 타입이 안 맞는다고 나와요. 이건 됐고요. 그다음 넘버는 이제 board sequence가 아니죠. Notice sequence입니다. Notice <clears throat> 아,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이미지 sequence seq 점 next value 됐죠? Next value입니다. 타이틀은 타이틀, content content, 그 다음에 writer가 아니라 ID, ID입니다. 그 다음에 패스워드가 아니라 file name, file name입니다. 저장. 그리고 DB의 column 이름과 동일하게 맞추셔야 돼요. Column 이름과 동일하게 맞지 않으면 자동 세팅에서 넘어가지 않는다. 아셨죠? 걔가 null이 세팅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column 이름을 똑같이 맞춰주셔야 합니다. 됐죠? 이렇게 맞춰주시면 끝이에요, 이제. 그리고 이제 서비스 쪽에서 컨트롤러에서 이제 서비스로 보냈고, 서비스에서 여기 서비스 여기 세팅해갖고 서비스에서 이게 컨트롤러에서 서비스 쪽으로 이제 호출을 해서 보냈고, 그 다음에 서비스 쪽에서 그쪽 이제 그 mapper 쪽으로 보냈고, mapper에서 DB 처리해가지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 오류가 나거나 아니면 등록이 되거나, 오류가 나거나 등록이 되거나, 오류 나면 예외 처리를 할 거니까 아시겠죠? 상관이 없으시고 그 바로 그냥 리스트로 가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시겠죠? 예, 되어 있습니다. 자, 됐으면 이제 얘를 이제 실행해 보는 거죠. 드디어 실행해 봅니다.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우리가 이제 그 드디어 완성을 해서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 이미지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리스트에서 새로 고침 하시고 등록, 네, 하시고, 예, 지금 이제 이미지 올라갑니다. 이미지입니다. 쓰고 이제 이미지를 올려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파일 선택하세요. 파일 선택을 하시고 이제 이미지 파일을 선택하세요. 이번에는 이미지 태그를 썼기 때문에 이미지 파일을 한 개 선택하시고 열기를 하세요. 이미지가 없으면 캡처 뜨세요. 여기 캡처, 여기 그 캡처 도구를 이용해서 한 다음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등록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한 개 나오는 거죠. 원래 이미지가 나와서 여기 여기 위에서부터 아래까지를 얼마큼으로 할 것인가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미지가 지금 잘 뜨고 있습니다. 잘 나오네요. 그 F12 누르고 F12 누르고 엠박이 뜨거나 이러면은 이제 얘를 클릭해 보시대. 이미지 클릭해 보시면 여기 URL이 /upload/image라는 폴더 밑에 이렇게 되어 있다. 파일명으로 되어 있는 거 보시죠? 지금 두 번째 올라오기 때문에 1, 2, 3, 4 붙습니다. 1, 2, 3, 4. 중복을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1, 2, 3, 4 붙여라. 제가 같은 이미지를 두 번 올렸어요. 그래서 얘가 뒤에 1, 2, 3, 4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오고 있다.
일반 게시판은 똑같네. 그죠? 뭐만 틀려요? 파일 추가하는 거 추가가 됐다. 요거만 틀려요. 파일 업로드에서 파일 처리라는 게 추가가 됐다. 그 다음에 아이디는 세션에서부터 가져온다. 요거 두 개 추가됐네요. 세션에서 수집할 때. 그래서 요거 두 개 추가됐고 나머지 처리는 똑같습니다. 게시판과 동일하고 SQL query가 다르다. 아시겠죠? query가 다르게 처리가 돼 있다.